이슈 보니까요, 아마 지난주는 뭐 어떤 사건보다도 이 사건이 가장 좀 이슈가 됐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1번으로 제가 선정했는데, 야, 이거 정말 이거 황당한 일이더라고. 이게 이제 제가 그동안 우리 방송을 통해서 뭐 불량노인 또는 뭐 폭주노인 이런 얘기 했죠. 불량노인, 폭주노인. 물론 그 불량노인, 폭주노인 운운하는 거는 일본에서 그 만들어진 용어이기도 해요. 뭐 우리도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그 용어죠. 폭주한다. 그 다음에 불량하다. 폭주노인, 불량노인. 즉 말하면 그게 이제 오늘날 그 수명이 연장되고 건강 상태가 상당히 호전돼 가지고 노인이 노인 같지 않은 그 어떤 삶을 지금 요즘에는 살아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에 의해서 그 자행되는 범행, 그거의 심각성을 이제 일본에서는 이미 경험을 했어요. 일본이 장수 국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벌써 뭐 한 10년 넘게 혹은 뭐 더 나아가서는 한 20년 전부터 일본 내에서는 불량노인 내지는 폭주노인의 문제 때문에, 즉 말하면 노인에 의한 각종 강력범죄 때문에 사회 문제가 좀 됐었거든요. 근데 그 현상이 이제 고스란히 우리나라로 지금 넘어와 있는 그런 현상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대한민국에서 노인 그러면 어떤 그 사회적인 그 약자, 취약한 사람으로 보고 보호의 대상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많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불량노인, 폭주노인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노인들에 의한 강력범죄가 지금 다발하고 있어요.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범죄 중에 하나가 지금 오늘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사건이에요. 경북 구미시 무을면입니다. 경북 구미시 무을면에서는 이 남성은 범죄자죠. 그러니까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린 폭주노인 내지는 불량노인입니다. 70대 남성, 이 남성이 2월 14일 날, 며칠 안 됐죠. 2월 14일 날 14시 30분경, 오후 2시 30분경에 같은 마을에 살고 있는 90대 여성, 참 어이가 없죠. 90대 여성의 집에 침입해가지고 90대 여성을 성추행한 혐의를 받게 됐어요. 근데 이 남성, 70대 남성 같은 경우는 그 마을 이장입니다. 이장.
그 이장이 자기 마을에 살고 있는 90대 연로하신 그 여성 노인분을 성추행을 한 거예요. 무단 침입해서. 자세히 보면 이거는 이제 홈캠이 있어가지고 너무 자세히 나오거든요. 성추행을 하려고 막 시도하고 막 처음에 문 열고 강제로 밀고 들어가고 이러는 것부터 장면이 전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성추행을 자행하다가 계속 거부를 하니까 이제 유사강간을 하고 도주를 했어요. 그건 뭐 유사강간의 범주에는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뭐 추행 뭐 내지는 또 거의 성폭행에 가까운 정도의 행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경찰이 이 그 가족, 즉 말하면 이 90대 할머니의 딸의 신고를 받고 당일날 오후 17시 16분경, 오후 5시 16분경에 그 마을 인근에 있는 주차된 차량 안에서 체포를 했고요. 그 사람은 당연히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90대 이 할머니 혼자서 그 집에, 그 시골 집에서 기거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어머니가 뭐 혹시 고령이시니까 언제든지 또 혹시 혼자 계시다가 쓰러지고 그러면 골치 아프잖아요. 그런 게 우려가 돼서 딸이 그 어머니를 위해서 집 안에다가 홈캠을 설치한 겁니다. 홈캠. 그 홈캠을 설치했는데 그 홈캠에 지금 그 마을 이장 70대 이 범죄자의 모든 행각이 고스란히 담긴 거예요. 이 딸이 이거 보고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그 홈캠 이렇게 그 내용 보면요. 자택 문을 강제로 막 열고 들어오려고 문고리 잡아 당기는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할머니가 뭔가 그전에도 이상한 징후가 있었나 봐요. 그 사람 들어오는 걸 문 들어오게 막어요. 막고 그 사람은 계속 밀고 들어오려고 그러고 막고 이런 실갱이가 좀 있는 상태에서 결국 그 할머니가 힘이 약하니까 할머니를 밀고 들어오는 거죠. 밀고 들어와서 이제 꼼짝 못하게 잡고 뭐 두들기고 막 이랬는데도 뭐 저항하는 거 뭐 아랑곳하지 않고 그런 유사성행위를 한 겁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뭐 딸이 바로 가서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경찰이 뭐 범인 얼굴이야 다 나와 있는 거니까요. 경찰이 한 2시간 가까이 추적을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을 인근에 주차돼 있는 차 안에서 이 남성, 이 70대 남성을 체포해서 구속영장을 신청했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 70대 노인 같은 경우는 동종전과가 있을 개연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이게 이 사람이 그리고 이제 극히 제가 볼 때는 병적인 형태의 어떤 이 성범죄자거든요. 본인 나이가 뭐 70대라고 하더라도 70대 남성이 한 20세 넘는 90세 여성을 대상으로 해서 성범죄를 저지르고자 했다면 이거는 이상성적 그 어떤 변태 형태 혹은 아마 상습적인 이 성범죄일 개연성이 저는 높다고 봐요. 그래서 전과관계는 안 나와 있어 갖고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곤란한데 그 부분도 좀 따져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짐작컨대 70대 이 남성이 구미시 무울면 그 인근에 있는 그 동네, 조그만 동네 이장이라면 무울면에 지금 이 할머니처럼 90대 할머니처럼 노인이 할머니 혼자서 거주하는 다른 주거지가 있는지 그런 데가 있는지 또 그래서 이거는 전수조사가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무울면 일대에 있는 독거 할머니 그 형태, 할머니가 혼자 살고 있는 독거, 혼자 살고 있는 가옥, 여기처럼 뭐 홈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데가 있다면 그 할머니들을 대상으로 해서도 최근에 혹은 그 이전에 이와 유사한 일을 이 70대 남성으로부터 받은 사실이 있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와 유사한 사건 예전에 제가 현직 시절에 해봤는데요. 요게 성적 어떤 그 집착하는 성적 이상 성적 그 행위자, 요런 사람들은 절대 한 번으로 끝나는 일이 없어요. 단발성 범죄는 거의 없습니다. 그 기존의 어떤 그런 그 잘못된 사고가 뇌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전과가 있을 개연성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버릇이 잘 안 고쳐져 가지고 여전히 그런 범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시골 마을에서 할머니들 혼자 달랑 살고 있는 이런 집들을 적지 않거든요. 이 수법은 제가 볼 때는 한두 번 해본 솜씨는 아닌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다른 그 마을의 다른 할머니들도 혹시 이 사람으로부터 이와 유사한 피해를 당했는지 여부도 경찰이 반드시 확인해 봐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찰들도 뭐 그 시골 마을에 이렇게 관할하고 있는 경찰관 분들은 이런 일이 단지 언론의 보도에서 아, 요번에 처음 나왔으니까 아, 이런 일도 있네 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일은 사실상 그 수면화되기 어려운 범죄거든요. 즉 말하면 암수율이 높은 범죄라는 뜻입니다. 할머니 입장에서는 옛날 사고 가지고 있어갖고 아유 동네 창피하고 애들한테 창피하고 그러니까 내가 참고 말지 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더 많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경찰들이 신경을, 우리 후배님들이 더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참 이 사람은 뭐 아마 뭐 정확한 경위가 조사 과정에서 좀 더 나오겠지만 구속돼 가지고 뭐 처벌은 단단히 받겠죠. 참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가지고 아마 저번 주는 상당히 이거 아마 충격적이었을 것 같은데, 근데 아마 이제 우리 프로를 자주 보시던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제 아마 그렇게 그 다른 분들보다는 충격이 좀 덜 받았을 거예요. 왜? 그동안 우리가 그 노인성 범죄, 노인과 관련된 범죄, 노인이 범죄자가 된 그런 범죄 관련해서는 제법 많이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요즘 추세가 그렇습니다. 이제는 노인이 사회적 취약자인 노인이 일방적으로 피해를 당해서 보호를 받던 시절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노인이 능동적으로 가해자가 되는 현상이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인식해야 될 것 같습니다.